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만들기는 짜잔! 지난번에 만들었던 고양이 페이퍼돌을 정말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렇다면 고양이가 있으면 뭐가 있어야 될까요? 그렇죠. 바로바로 짠! 강아지 페이퍼돌입니다. 과연 어떤 느낌의 강아지 코디일지? 로고 완전 귀여워. 고양이 페이퍼돌처럼 귀랑 발바닥으로 꾸며져 있는데 베이지색 강아지 귀랑 젤리로 되어 있어요. 벌써 마음에 드는데요? 정품 인증서는 이렇게 생겼는데 자세히 보면 혓바닥을 빼꼼 내민 표정이에요. 아, 너무 궁금해. 얼른 개봉하러 가보자고요. Go go! 궁금하니까 빨리 뜯어볼게요. 빨리 뜯어야 돼. 빨리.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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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헉, 너무 귀여워. 여러분, 이 메롱하는 혓바닥 좀 보세요. 아니, 이렇게 귀여우면 반칙이지. 또 귀여운 포인트인 게 뭐냐면 고양이 페이퍼돌은 눈매가 이렇게 살짝 위로 올라가 있는데 강아지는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 있어요. 순둥순둥 해가지고 진짜 댕댕이 같죠? 다음은 헤어. 오늘은 헤어 아이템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어? 이번에는 리트리버 같은 복슬복슬한 헤어가 들어있어요. 저는 뭔가 댕댕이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사람을 엄청 좋아하는 골든 리트리버가 생각나더라고요. 딱 제가 생각하는 대형 멍멍이 같은 느낌이에요. 귀 달린 이 모자랑 리본까지 너무 cute 그 자체인데요. 다음은 의상. 베이지랑 갈색 톤의 의상들에 하늘색 자켓이 있어서 뭔가 포인트가 되는 느낌? 강아지 발자국 모양 디테일도 완전 귀여워요. 다음! 아, 꼬리 좀 봐. 완전 귀여워. 발바닥 장갑이랑 뼈다귀도 들어있어요. 마지막 마스코트! 마스코트는 누가 나올지 진짜 감이 안 잡히는데 <gasps> 대박! 이게, 이게 뭐야. 버터 너무 귀여워. 일단 컬러도 강아지 모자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 이 처진 눈썹이랑 왠지 억울한 표정까지 진짜 바보 같다. <laughs> 참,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버터를 강아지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사실 버터는 로비어 토끼라고 하는 귀가 처진 종류의 토끼랍니다. 이미 알고 있었다면 아르미 공작소 찐팬 인정. 어쨌든 너무너무 진짜 대박 귀엽다. 오늘 개봉 만족도 진짜 최고예요. 강아지 페이퍼돌 짱이야. 귀여운 아이템이 너무 많아서 코디도 엄청 귀여울 것 같죠? 헤어부터 씌워줄게요. 완전 강아지 느낌 나게 입혀봐야지. 첫 번째 코디는 강아지 아이템들을 가득 착용해서 인간 댕댕이 같은 스타일로 코디해봤어요. 뭐랄까 같이 산책 가고 싶어지는 느낌? 자, 이제 두 번째 코디.
짠! 두 번째 코디는 약간 좀 더 단정한 느낌인데 버터랑 커플인 이 모자가 진짜 귀엽죠? 여러분은 어떤 코디가 더 마음에 드나요? 그럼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오늘의 강아지 코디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오늘의 준비물 도안, 코팅지, 가위, 풀테이프, 테이프입니다. 일 번, 삼 번 도안은 양면 코팅해주시고 이 번 도안은 앞면만 코팅, 사, 오, 육 번 도안은 따로 코팅하지 않고 준비해주세요. 코팅 작업이 다 끝났다면 가위로 모두 오려줍니다. 보관함부터 조립해줄게요. 로고가 그려진 파츠는 점선을 따라 안쪽으로 접어준 다음 화면과 같이 로고가 앞쪽으로 보일 수 있도록 배경지에 감싸서 붙여줍니다. 이제 옷장 파츠 위로 옷장 문을 달아줄게요. 테이프로 옆쪽을 붙여서 열고 닫을 수 있는 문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만들어둔 보관함과 옷장을 앞뒤로 붙여주세요. 헤어는 앞뒤 파츠를 겹친 후 표시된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서 연결해주세요. 봉투 도안은 가운데 선을 따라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 위쪽을 제외하고 테이프로 막아주세요. 나머지 봉투들도 동일하게 만들어주고 화면을 참고해서 각 봉투에 알맞은 파츠들을 넣어주세요. 파츠를 넣고 봉투 위쪽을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만들어둔 모든 아이템들을 봉투에 넣고 위쪽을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강아지 페이퍼돌 완성! 자, 오늘은 이렇게 강아지 페이퍼돌을 만들어 봤는데요. 고양이 페이퍼돌이랑 같이 있으니까 두 배로 귀여운 것 같아요. 여러분은 둘 중에 뭐가 더 취향인가요? 고양이파? 강아지파? 어쨌든 오늘도 재밌게 만들어 보시고 하고 싶은 페이퍼돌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